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골팝TV 9월 첫째 주 골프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2021년 올 시즌도 코로나 팬데믹의 연장선으로 어수선했지만 빨라진 백신 보급과 함께 무사히 하반기 시즌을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 덕분에 골프 특수로 호황기를 맞고 있는 골프에 대한 관심은 후반기에도 스포츠 산업 전반의 시너지 효과까지 확산되면서 한층 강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골프 관련 업계는 내년 시즌을 기대하면서 더욱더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골프 특수로 골프 수요가 증가하면서 폭발적인 골프의 인기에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클럽은 공급에 미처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기현상까지 일어나면서 매장 내에서는 원하는 클럽을 찾기 쉽지 않고 온라인 주문을 해도 한두 달 이상은 기다려야 합니다. 때문에 시중에는 fake, 일명 짝퉁 클럽이 판을 치고 있어서 주의가 요망됩니다. US투데이는 지난주 일부 업자들이 유명 브랜드의 중국산 가짜 용품 제작에 열을 올리고 있고 지난 6월 세 차례 단속을 통해서 중국 통관시에서만 10,000개가 넘는 짝퉁 클럽을 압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주 발표한 세계 여자 골프 랭킹에서는 미국의 넬리 코다가 1위를 지켰고 2위는 고진영, 3위는 박인비, 4위는 김세영이, 그리고 6위에는 김효주 선수가 복귀하면서 톱10에는 4명의 한국 선수가 아직 포진했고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딴 리디아고가 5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이저 대회 AIG 위민스 오픈에서 우승한 스웨덴의 안나 노르딕비스티가 지난주보다 38계단이나 상승해서 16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지난해까지 상위에 랭크돼 있던 박성현 선수는 58위까지 떨어지면서 아직 슬럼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 지난주 발표한 세계 남자 골프 랭킹은 1위 스페인의 존 람, 2위 미국의 더스틴 존슨, 3위 콜린 모리카와 등 8위 브룩스 켑카까지 변동이 없었고요. 지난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우승한 토니 피나우가 13계단이나 상승하며 9위에 올라 톱10에 진입했습니다. 한국 선수로는 임성재 선수가 29위를 유지했고 김시우는 51위로, 이경훈 선수는 59위에 랭크됐습니다. 또한 차량 전복사고 이후 재활 중인 타이거 우즈는 10계단이나 하락해서 232위로 밀려났습니다. 지난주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린 남태평양 통가 출신인 토니 피나우 선수는 PGA에서 누구 못지않은 헝그리 골퍼로 성공한 선수 중 하나입니다.
193cm의 좋은 체격을 가진 피나우 선수는 어려운 가정형편으로 4살 때부터 어머니와 함께 불쇼를 하면서 9 식구를 돌봐야 했다고 합니다. 그는 농구선수를 하다가 어렵게 PGA에 진출했고 항상 준우승 징크스에 시달렸지만 이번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면서 PGA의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지난 주말 영국에서 끝난 LPGA 마지막 메이저 대회 AIG 여자 오픈에서는 우승자 안나 노르딕 비스티의 캐디 폴 코맥이 쓴 한국의 KB금융 모자가 화제였습니다. 준우승을 한 미국의 리제 살라스와 마틀렌 삭스트림의 캐디들도 모두 KB금융의 모자를 착용했고 이것은 한국의 KB금융그룹이 지난해부터 시작한 LPGA 투어 캐디 후원 프로그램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번 AIG 오픈에서 노르딕 비스트의 우승으로 KB금융은 상당한 홍보 효과를 누렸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0월 중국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남녀 PGA 골프 대회가 모두 취소됐습니다. AP통신은 10월 28일부터 중국 상하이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월드골프 챔피언십 HSBC 챔피언스가 취소됐다고 보도했고 LPGA 투어는 10월 14일부터 역시 중국 상하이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뷰익 LPGA 상하이 대회를 취소했다고 지난 25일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LPGA 투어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열리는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과 일본에서 열리는 토토 저판 클래식은 예정대로 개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골프장의 그린피 상승에 골퍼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는 가운데 그린피 상승과 함께 슬그머니 오르고 있는 캐디피와 카드피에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디피와 카드피는 매년 20% 이상 인상되더니만 올해는 캐디피가 15만 원을 찍었고 카트비도 평균 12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최근에는 골프장의 무리한 요금 인상을 제한해 달라는 청와대 청원글까지 올라왔고 앞으로 대한민국 골프장들의 무리한 가격 정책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골퍼들의 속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금융투자사에서 내놓은 골프장 관련 보고서에 의하면 현재 대한민국 골프장들이 호황을 누리며 골프웨어 등 골프산업 전반이 활황이지만 내년에도 호황이 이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점점 백신 보급이 빨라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해외여행이 재개되면 그동안 반사이익을 얻었던 골프장의 이익도 줄어들면서 2022년 이후 골프장 수요가 축소되고 젊은 층이 골프를 외면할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 PGA 투어는 시즌 플레이오프 1차전 노던 트러스트, 2차전 BMW 챔피언십에 이어서 3차전 투어 챔피언십이 오는 2일부터 아틀란타 이스트레이크 골프클럽에서 열리게 됩니다. LPGA 투어는 미국과 유럽의 여자 골프 대항전인 솔하임컵이 오는 9월 4일부터 3일간 미국 오하이오 인버네스 골프클럽에서 개최됩니다. 1990년 창설된 솔하임컵 역대 전적은 미국이 10승 6패로 앞서가고 있고 디펜딩 챔피언은 유럽이었습니다. 골팝TV는 첫째, 셋째 주 월요일 새로운 영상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